네, 안녕하세요. 저는 콘크리트아이디 대표 정창일입니다. 일단 여기는 분당에 있는 아름마을 두산삼호 46평형 아파트입니다. 인테리어가 오늘 끝났습니다. 청소도 오늘 오전에 마감을 해가지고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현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지금 보시면 일단은 신발장 자체가 핸들이 없어요. 이렇게 푸시 타입으로 해서 다 열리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분전함도 새 것으로 다 교체를 해놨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간살 주문이고요. One vent 슬라이딩으로 해서 포켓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시공을 했습니다. 네. 댐퍼 기능도 다 있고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뭐 아이들이 뭐 다칠 위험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래는 요 문이 없었어요. 지금 여기가 약간 그 벽처럼 느껴지시잖아요. 여기에 또 슬라이딩 중문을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600각짜리를 다 사용을 해서 했고요. 약간 어두운 톤의 화장실을 원해가지고 이렇게 좀 화강석 느낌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서 해드렸어요.
예쁘네요.
네. 그리고 약간 어두운 톤에 맞게끔 그레이, 좀 진한 그레이의 수전이랑 액세서리를 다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파티션도 이렇게 블랙으로 해서 좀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거는 화장실에서 바깥으로 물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단차를 줘가지고 좀 바깥으로 물이 안 나가게끔 설계를 해서 해드렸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서 하고요.
네.
그리고 이쪽 방도 거실처럼 타일로 해서 깔아드렸어요. 이제 가족들이 이제 가족실로 쓰신다고 하셔가지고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도 하나 달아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고객님이 여기서 뭐 간단하게 일 같은 거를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노트북 같은 거를 작업 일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선반을 해서 만들어드렸고, 여기도 간접등 다 해서 넣어드렸고 선반 2개 정도 만들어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이방입니다. 아이방. 지금 고객님의 딸이 7살이더라고요. 7살이라고 해서 조금 핑크빛 그리고 좀 밝은 바닥재 마루를 써가지고 좀 더 약간 따뜻한 느낌을 해서 시공을 했고요.
여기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해서 다 넣어드렸어요. 일단 여기는 거실인데요. 저희가 거실 인테리어 처음에 디자인을 잡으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은 이렇게 이제 벽 간접이 이렇게 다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이 아파트가 층고가 안 나와요. 층고가 안 나오고 안에 배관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과연 벽 간접으로 해서 할 수 있게끔 천정고가 나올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저희 목공 반장님들이 굉장히 심도 있게 작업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간접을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약간 아직 그 카바가 안 들어와서 일단은 카바는 안 씌워드렸고 다 이제 융스위치로 해서 시공을 해서 해드렸고, 그리고 요즘 이제 유행하고 있는 유럽형 온도 조절기도 거실 쪽에만 좀 넣어드렸어요. 이 제품은 그 한에너지라는 이제 국내 회사인데요. 국내 회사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AS도 빠르고 품질도 좋습니다. 품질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비디오폰은 삼성 제품으로 해서 시공해서 해드렸고요. 경비실 같은 것들 다 세팅 연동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시겠지만 아트월을 이렇게 약간 입체감을 줘서 아래 하부에다가 간접을 넣어드렸어요. 네, 간접을 넣어드려서 조금 리조트 같고 호텔 같게끔 이렇게 분위기를 연출해서 했고요. 거실 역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다 넣어드렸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아름마을의 특성상 분배기가 이쪽에 있어요. 네, 이 보시면 네, 이렇게 분배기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분배기에 컨트롤러 다 각 방에 다 넣어드리고 다 제어기 설치해드렸기 때문에 각 방에서 온도 조절 컨트롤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단 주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 베란다였는데 이쪽을 이제 확장을 하고 이제 하나의 주방 공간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기역자의 주방이었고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었거든요. 세탁실이었는데 여기를 좀 확장을 해서 주방의 공간을 좀 확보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고객님들이 많이 원하는 이렇게 대면형 주방으로 해서 설계를 해서 해드렸고요. 이쪽에는 요즘에 고객님이 식기세척기, 그 식기건조대를 이쪽에다 넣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거실에서 봤을 때 식기가 안 보이게끔 하기 원하셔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공간을 만들어 드리고 이제 설거지를 하면은 이쪽에서 건조를 할 수 있게끔 해서 넣어드렸습니다. 뭐 전자레인지나 뭐 그런 거 해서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쪽으로는 빌트인 키친핏 뭐 오브제나 아니면은 비스포크 지금 냉장고가 들어가고 여기는 김치냉장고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원래 이쪽이 샤시 부분이 더 바깥으로 나가 있거든요. 더 나가 있는데 저희가 샤시를 한 200 정도 줄였어요. 200 정도 줄여서 요 라인이랑 저쪽 요 라인이랑 이제 맞춰서 이제 일체감 있게끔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제가 살고 싶습니다, 이 집에. <laughs>
되게 따뜻해 보여요.
네. 이제 전체적으로 뭐 전구색의 이런 조명을 써가지고 최대한 좀 따뜻하고 바닥은 타일로 시공을 했지만 차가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원래는 문이 없어요. 네, 문이 없고 그냥 이제 오픈된 공간인데 고객님이 우리는 이제 이쪽에 우측에 드레스룸이 하나 있고 안방이 있거든요. 요거를 하나로 쓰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메인 문을 해서 만들어 드렸고요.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이쪽 보이는 면이 이제 도어거든요. 네, 안방 문인데 포인트 월처럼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루바를 사용을 해가지고 필름을 좀 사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레일 자체도 이렇게 천정에다가 다 매립을 시켜서 최대한 천정의 면과 깔끔하게 일직선으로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메인 침실이 되겠고요. 이쪽이 이제 안방이고 이제 저쪽이 이제 드레스룸이에요.
네.
그래서 고객님이 이쪽과 기존에 있던 문을 철거를 원하셔가지고 일단은 다 철거를 하고 오픈 공간으로 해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저쪽에서 그냥 문 없이 그냥 바로 넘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드렸고요. 일단 드레스룸부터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드레스룸은 일단 양쪽으로 일단 설치를 해서 해드렸고요. 이쪽은 이제 스타일러, 네, 스타일러가 해서 들어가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재봉기가 들어올 거예요. 고객님 취미가 옷 만드는 거라서 여기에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뭐 전기나, 원래 여기 전기 없거든요. 그래서 콘센트도 해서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고객님이 원하시는 <clears throat> 레이아웃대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옷을 걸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쪽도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만 지금 5개가 들어가요. 중문, 그 다음에 입구방, 그 다음에 안방 메인 룸, 그 다음에 드레스룸, 안방, 안방에서 화장실 가는 문, 총 5개가 들어가거든요. 공사하는데 슬라이딩 굉장히 힘듭니다. 여기는 고객님이 좀 슬라이딩 문을 원하셔가지고 일단은 방마다 다 슬라이딩을 넣어드렸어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3단으로 해서 다 서랍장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뭐 여자들의 로망이라고 하면 로망일 수 있는데 요런 그 서랍장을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서랍만 9칸으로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속옷이나 아니면은 뭐 일반 옷들을 요런 데다가 이제 넣고, 요런 쪽에다가는 이제 수건 같은 거 넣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지금 여기 높이가 지금 1200 정도 돼요. 1200 정도 되는데 고객님 키가 굉장히 크셔가지고 서서 화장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높이는 원래는 보통 한 1000 정도로 맞추는데 저희는 여기 현장은 1200 정도로 맞춰드렸고, 옆에 지금 콘센트 다 만들어 드렸어요. 콘센트 다 만들어 드리고, 요거는 아직 시공을 못했어요. 아직 시공을 못했고, 여기는 이제 조명 거울을 해서 넣어 드렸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그냥 베이지 톤에 굉장히 깔끔하게 해서 일단 넣어 드렸고요. 뭐 요런 것들이 이제 요즘 유행하는 뭐 망고 거울, 이렇게 조명 거울이죠. 이렇게 따뜻한 색으로 변하고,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좀 크게 해서 넣어드렸어요. 이제 간단하게 넣을 수 있게끔. 왜냐면 이 거울 들어가고 서랍이 아무것도 없으면은 뭐 너무 서랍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조그맣게 심플하게 하나 넣어드렸고, 여기는 지금 원래 고객님이 욕조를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욕조를 해서 넣어드렸고, 그 옆에 이렇게 파티션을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샤워하거나 할 때 이쪽으로 바깥으로 물이 최대한 덜 튀게끔 이렇게 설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아름마을 두산삼호 46평형 인테리어 한 거에 대해서 다 리뷰는 마감을 해서 했고요. 뭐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가 다시 한번 사진 찍어서 디테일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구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